예, 원재입니다. 저는 현재 이제 김천 수도암이라는 이제 선원에서요, 정진하고 있는 수자고요. 지금 대한불교진흥원에서 이렇게 초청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세계 일주를 했고 또 세계 일주에 관한 이제 기록을 이제 책으로서 출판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어서 여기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세계 일주에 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셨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책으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아직 책을 보지 않은 분들께서는 여기에 대한 궁금증을 많이 갖고 계셔가지고 이렇게 자리를 빌어서 제가 세계 일주에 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일주를 왜 시작했는가? 이것에 대한 이제 질문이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인 질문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되게 믿지 않으신 것 같지만 저는 돌아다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2006년에 출가해서 삼회기를 받고 그리고 선원에서 정진을 해왔거든요. 제가 현재까지 20안거 정도를 큰 방에서 정진하면서 선원 수자로 살아왔는데, 이렇게 고정적인 삶을 좋아하고 수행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떻게 세계 일주를 하게 되었을까에 대한 의문을 할 적에 저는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지 않는데 그런 말씀을 드리면 아무도 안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할 적에 저는 이제 원력이면 가능하다라고 <laughs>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이 원력이 어떤 계기도 있어요. 제가 백담사에서 정진할 적에 한 도반 스님이 이제 당신이 90년도 초반에 티베트를 여행할 때를 한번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사실 90년도 초반만 해도 이제 티베트를 여행하는 사람이 굉장히 드물었어요. 근데 이제 약간 여행을 많이 다녔던 그 도반 스님은 라싸에서 그렇게 머물 적에 그 당시에는 지금과 같은 티베트 여행 규제가 없었던 시기이기 때문에 어떤 외국인 친구들끼리 모여서 지프를 렌트하고 티베트 전역을 그냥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걸 들으면서도 되게 부러운 거예요. 부러워가지고 야, 나도 한번 저걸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근데 이제 절에 들어가서 수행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과연 그것을 언제 할 수 있을지 저도 이제 모르는 상황이었죠.
그때 결심은 했어요. 내 세계 일주를 한번 하겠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근데 그때가 어떻게 보면은 2012년 봄이었어요. 그때 당시에 저 은사스님이 해인사의 전 방장이셨고 또한 이제 전 종정이셨던 이제 도림 법자전자 스님이셨어요. 시자 소임을 맞춰갈 때 즈음에 지금쯤 세계 일주를 한번 결행해야 되겠다는 결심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 이제 제 공부에 대한 약간 미심적음도 있었고 좀 불만이 있었어요. 왜냐면 공부가 자꾸 정체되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환기를 한번 시켜야 되겠다 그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러기도 했고 또한 이제 그 당시까지 이제 시방거 정도를 채우면서 저 자신도 공부를 했으니까 이 공부가 실생활에서 세계라는 터전에서 어떻게 발휘될 것인가, 작용할 것인가, 저 자신을 시험해 보고픈 그런 생각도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세계 일주를 2019년 9월부터 2년간 결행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무슨 문제였냐면은 제가 약간 농담 겸 진담으로 이런 말을 해요. 선원수자한테는 우리한텐 이제 시간이 넘쳐나요. 어떻게 보면 시간은 엄청 많은데 돈이 없는 거예요. <laughs> 제가 세계 일주를 마음 먹었지만은 수중에 제가 계좌를 살펴보니까 한 200만 원 정도가 있더라고요. 근데 200만 원 가지고 어떻게 세계 일주가 되겠어요. 그래서 야, 어떻게 하지? 그러니까 수자들에게는 우리는 남은 평생을 수행한다고 생각하면 수행의 시간으로 삼을 수 있고, 남은 평생을 어떻게 보면 내 생각하기에 따라서 내 일생을 휴가로 생각한다 하면 휴가로도 여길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제 시간은 많지만 돈이 없는 상황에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생각하다가 제가 잘하는 게, 그나마 잘하는 게 하나가 있더라고요. 뭐냐면은 이제 글을 좀 대학생 때 많이 썼어요. 그걸 한번 활용해보자 해가지고 세계 일주 계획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대략적으로 세 가지로 나뉘었어요. 뭐냐면은 제가 세계 일주 하면서 무엇을 할 것이냐에 대한 일종의 원력을 표현한 거예요. 그 첫 번째가 세계 불교 문화를 체험해 보겠다는 첫 번째 원력이 있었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세계에 산재한 여러 불자님들이 계시잖아요. 그 불자님들과 만나면서 소통하면서 그 경험의 기록을 남기겠다라는 것이 있었고, 세 번째가 제 여행이지만은 그 기록을 남들이 보게끔 다양한 형태의 기록으로 남기겠다는 세 번째 원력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당시에 제가 해인사 문도다 보니까 월간 해인 측에 매달 이제 제가 세계 일주 만행을 하는 그 기록들을 원고로 보내면서 그런 약속을 했고, 또 다른 상황으로는 뭐냐면은 여행이니까 매일매일 좀 블로그에 이제 기록을 남기자는 것을 목적으로 했어요. 이 기록이라는 것에 대해서 전 되게 좀 의미를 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지금까지 세계 일주를 한 스님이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왜냐면 일주를 한다면은 서에서 동으로 아니면 동에서 서로 지구 한 바퀴를 돌아야 되거든요. 돌아야 되는데 실제로 스님들 중에 세계 100개국 넘게 이제 여행을 하신 분들은 많이 계시지만은 그 기록이 특별하게 남아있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보면 그 기록을 처음으로 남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의 사명감 같은 것도 있었거든요. 내가 이 본을 잘 만들어 놔야 결국에 저 다음으로, 지금은 어떻게 그럴진 모르겠지만은 저 다음으로 세계 일주를 하시게 될 스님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장 나올지. 당장 나오긴 힘들겠죠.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그러나 몇 년 후에 저의 이제 후발 주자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먼저 선을 잘 보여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에 이걸 좀 성실히 기록을 남겼어요. 꾸준하게 매일매일. 그래가지고 그런 기록을 나누기로 남기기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 요런 거를 A4 15장으로 써가지고 종단의 어른 스님들, 또 사형 스님들, 선배 도반 스님들한테 이제 보내드렸어요. 제가 화주를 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사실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격려를 해주셨어요. 이 어려운 걸 네가 하겠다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지만 그래서 사형 스님들도 와, 참 큰 계획을 세웠다. 이거 보통 일이 아닌데 해가지고 굉장히 응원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유일하게 딱 한 분 반대할 분 계셨어요. 그분은 누구셨냐면은 바로 저의 스승이자 은사 스님인 이제 노장님이셨어요. 저는 처음부터 노장님이 반대하실 거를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여행 경비가 다 마련이 되고 또 여행에 대한 약간의 대강적인 계획이 다 되었을 적에 노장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세계 일주를 계획 중에 있습니다. 9월에 떠나기로 했습니다. 라고 하니까 노장님이 이 말씀을 들으시고서 표정이 별로 안 좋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진즉 예상하는 바였거든요. 그러니까 노장님이 이런 말씀하세요.
너 세계 일주하면 좋을 줄 알지? 그거 하면은 고생만 하는 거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저도 이제 모든 계획을 다 세우고 준비를 마친 상태에서 더 이상 뒤로 물릴 수가 없었던 거예요. 없어가지고 약간 좀 당돌하게 말씀드렸어요. 스님, 제가 여지껏 살면서 고생다운 고생을 못 해본 것 같습니다. 이번에 가서 고생 한번 제대로 해보고 오겠습니다. 라고 <laughs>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말씀드리니까 노장님께서 표정이 별로 안 좋으셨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고개를 획 돌리시더라고요. 돌리셔가지고 거기서 약간 저의 어떤 무게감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저는 구체적으로 세계 일주라면 무엇을 하겠다, 어떤 결과물을 가져오겠다 그런 약속을 드린 적이 없어요. 근데 뭐냐면은 노장님의 그런 이제 거절하시는 듯한, 이제 반대하시는 듯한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이거는 직접 행동으로 증명하는 수밖에 없겠구나. 약간 그런 종류의 결심을 더 다졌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결국에 세계 일주를 하기로 결정을 했지만은, 근데 제가 좀 두 가지 목표를 세웠어요. 목표를 세웠는데 그게 뭐냐면은 매일같이 108배를 하겠다는 원력을 세웠습니다. 108배는 뭐냐면은 제가 선화에서 정진한 납자이긴 하지만은 이 세계일주를 하면서 정진의 어떤 여운, 정진의 기운을 계속 끌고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무엇을 할까 생각해보니까 108배가 가장 좋겠더라고요. 근데 108배를 하게 된 이유에는 사실 저희 은사스님, 노장님의 영향이 컸습니다. 저는 행자 때 해인사 퇴설당의 방장시자로 차출이 되었어요. 그때부터 이제 노장님을 직접 곁에서 가까이 뵀는데 노장님이 매일마다 108배를 하시는 거예요. 그 모습을 옆에서 뵀어요. 보통 82, 80 중반을 넘어선 이제 노장님께서 매일 108배 하는 모습은 되게 희유할 거예요. 그러나 저는 옆에서 살면서 그렇게 어르신이 매일 하시는 모습을 지켜본 거예요. 예전에 시작할 적에 이런 대화가 있었어요. 노장님이 한번 포행을 저랑 이제 같이 가시는데 툭 하고 말을 꺼내시는 거예요. 이제 언제야? 내가 어제 자다가 12시 반에 눈이 떠졌거든? 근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어젯밤에 어제 저녁에 108배를 안 했더라? 그러신 거예요. 에, 스님 뭐 깜빡하실 수도 있죠. 저라고 뭐 시자니까 그렇게 대답을 했죠. 그런데 노장님이 그 다음 말씀이 뭐냐면은 그래서 했어 <laughs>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하니까 노장님이 12시 반에 일어나 했어 <laughs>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시자 입장에서는 어르신이 그렇게 밤에 일어나서 108배 하신 게 너무 좀 안타까울 거 아니에요. 좀 하루 좀 쉬셔도 되는데. 그러니까 스님 좀 쉬셔도 됩니다. 그거 매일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하니까 노장님이 아니야. 나 하던 건 계속 해야 돼. 이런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되게 저 자신이 부끄럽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약간 피곤하면 빠지기도 하고 그러시거든요. 그랬는데 노장님은 독감이 걸리신 때도 감기에 걸리실 때도 있잖아요. 그가 한 번에 108배를 하기 힘드시면은 그걸 세 번에 나누어 하셨어요. 제가 그걸 시자로 살면서 옆에서 봤습니다. 그러니까 나같이 젊은 놈이 이 108배 하루 한 번 하지 못한다면 이게 무슨 수행자고 이게 무슨 공부하는 사람이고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108배 하나만은 꼭 하자, 이런 결심을 하게 되었던 거예요. 결심을 하게 되어가지고 실제로 이제 제가 108 참회문을 준비해 갔어요. 108 참회문을 이렇게 넘겨가면서 한 배씩 한 배씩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이제 불상을 모셔하기 힘드니까 수도암의 대적광전에 비로자나 부처님 사진을 찍어가지고 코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앞에다 모셔놓고 호텔에서든 숙소에서든 한 거예요. 여행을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항상 108배를 가방에 108 참회문을 넣고 다니까 여행을 하다가 절이 나타나면은 바로 108배 먼저 하는 거예요. 108배. 그리고 절이 있으면은 이참에 금강경도 일독 하자 <laughs> 해가지고 금강경도 갖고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좀 108배를 매일 하기로 그렇게 원력을 세웠지만 실제로 여행을 다니다 보면 그렇지 못할 때도 많이 있어요. 금강경을 왜 갖고 다녔냐면은 제가 절을 하기에는 이제 제가 자금 사정이 여유롭지가 못해가지고 독방을 쓰면은 이제 절을 할 수 있겠지만은 좀 도미토리에서 여러 사람들과 이제 방을 같이 나눠 쓰다 보면은 절할 자리도 마땅치 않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또 이동 중일 때도 있죠. 밤에 어디 이동 중일 때도 있고 그럴 때는 금강경 일독을 108배로 대신하기로 마음먹은 거예요. 그래서 108 참회문과 금강경을 그렇게 가방 안에 항상 넣고 다녔어요. 그래가지고 했지만은 이런 것들, 이런 수행의 기본 틀을, 자세를 항상 유지하자는 생각으로 그렇게 하게 되었고요. 또 하나 제가 좀 독특하게 준비하게 한 게 있었는데 그게 불기자심 명함판이에요. 성철스님이 쓰신 불기자심이란 글귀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것이 저에게는 굉장히 출가 수행하는데 중요한 동인이 되었던 건 사실이에요. 뭐냐면은 성철 스님께서 쓰신 너 자신의 마음을 속이지 말라, 나 자신의 마음을 속이지 말라는 그 글귀가 어떻게 보면 저한테 큰 숙제처럼 다가왔던 거예요. 내가 내 마음을 너무 속이고 살았구나, 이런 저 스스로 이제 참회가 들면서 어떤 이것을 내 삶의 좌우명으로 하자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세계 일주 할 적에 제가 분명히 수많은 외국인 친구들을 만날 건데 그 친구들한테 무엇을 선물할 수 있을까? 선물을 줘야 되는데 그것이 너무 이제 부피가 커서도 안 되고 너무 비싼 것이어서도 안 되고 그러면서도 좀 승려로서 의미 있는 선물이 되어야 할 것인데 무엇이 좋을까 생각하다가 성철스님의 불기자심 이 경구를 명함판으로 만들어서 친구들에게 선물해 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 인쇄소에서 이제 이 명함판을 600장 정도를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계 일주를 하면서 제가 만나게 된 수많은 이제 외국인 불자도 있겠고 그냥 친구도 있겠고 한국인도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 이것이 저의 좌우명입니다. 그러나 이제 성철 스님께서 이렇게 쓰신 글귀입니다라고 이제 건네드리면 무척이나 좋아하셨어요. 좋아하시고 이렇게 좀 여행을 이제 계획을 했지만은 그래도 여전히 좀 큰 문제가 남았어요. 뭐냐면은 약간 이제 자금상의 문제였던 거예요. 제가 여러 종단의 어른 스님과 사형 스님, 이제 선배, 도반 스님들로부터 이제 화주를 받기는 했지만은 그것이 여행을 하기에 충분한 여행 자금은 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걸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근데 우연찮게 제가 해인사에서 시자 소임을 볼 적에 어떤 미국인 친구 하나를 만나게 되었어요. 근데 그 친구한테 제가 나 세계 일주를 계획 중인데 이런 이런 생각이 있다. 그때 이제 여전히 자금 문제가 좀 힘든 것 같다라고 하니까 이 친구가 저한테 카우치 서핑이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뭐냐고 하니까 무료로 숙박할 수 있는 여행자 커뮤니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용하면은 스님도 여행 경비를 상당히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 깜짝 놀랐어요. 아니, 분명히 잠자는데 돈도 필요하고 밥 먹는데도 돈도 필요하고 하지만 그것이 부족한 상황에서 야, 이게 무슨 해결책처럼 느껴진 거예요. 그래서 카우치 서핑을 알아보니까 couch라는 게 뭐냐면은 이제 소파를 뜻하거든요. 소파를 뜻하고 서핑이란 건 이제 그 자기 지낼 수 있는 이제 숙소를 찾아서 이제 돌아다니는 형태를 뜻해요. 그러니까 세계의 수많은 여행자들이 있지만은 자기의 집 중에서 이를테면 최소한으로 카우치, 소파 정도는 내줄 수 있고 여기서 지낼 수 있다는 식으로 이 숙소를 내주는 여행자 커뮤니티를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저렇게 하면 나도 숙비도 절약할 수 있고 이렇게 식비도 절약할 수 있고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이제 카우치 서핑에 회원 가입을 했어요. 가입을 해가지고 프로필이 있는데 프로필을 굉장히 정성스럽게 자세하게 이제 작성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추후 2년간 제가 카우치 서핑을 활용할 것인데 프로필의 어떤 정보를 보고서 제가 어떤 카우치 서핑에 요청을 하면은 그 상대방 측에서 이거를 검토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사람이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어떤 삶을 살고 있고를 굉장히 자세하게 기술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카우치 서핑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외국에 나가서 먼저 한국에서 제가 먼저 카우치 서핑을 경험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카우치 서핑은 서퍼하고 호스트로 나눠요. 서퍼는 뭐냐면은 그 카우치 서핑을 신청하는 사람이고, 호스트는 뭐냐면은 그 신청한 사람의 어떤 요청을 받고서 이거를 검토하고서 수락하는 사람, 집주인과 결국엔 객이에요. 근데 제가 해인사에 머무는 동안 또 김천 수도암에 머무는 동안은 약간 주인으로서의 역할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실제 외국인 친구들을 받아들여가지고. 그래서 총 이제 8명 정도의 외국인들을 해인사와 수도암에서 이제 받아가지고 카우치 서핑을 선 경험을 해봤어요. 그 중에 이제 두 친구, 인도네시아 친구하고 또 이제 덴마크의 의사 친구한테는 실제로 제가 유럽에 가서 그렇게 가서 같이 집에 머물렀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카우치 서핑을 하지만 이게 또 좋은 게 뭐냐면은 카우치 서핑을 할 적에 그 본인이 가게 된 도시 있잖아요. 도시에서 프로필 작성란이 있으니까 거기에 검색어 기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제가 뭐 프랑스 파리에 간다. 파리에 10만 명의 카우치 서퍼가 있다고 친다면은 거기서 호스트들 중에 검색어 기능을 활용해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호스트를 찾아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스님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저의 어떤 세계 일주 원력 중에 하나가 세계의 산재한 불자들을 만나는 게 또 원칙이었으니까 저는 불자들을 만나는 게 제 우선 원칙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검색어에 뭐를 썼냐면은 Buddhism, Buddhist, 또 이제 또 좀 더 다양하게는 meditation, 아니면 선을 뜻하는 Zen 이렇게 써가지고 그럼 이제 그런 사람들이 쭈룩 나오는 거예요. 그럼 그런 분들한테 제가 이제 리퀘스트라고 요청을 보내는 거죠. 나는 한국에서 선수행을 하고 있는 스님인데 이런 이런 목적으로 해서 지금 세계 일주를 하고 있고 나는 당신이 불교인인 걸 알고 있고 또한 수행에 지대한 관심을 가진 걸 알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이런 요청을 보내면은 대부분의 경우는 많은 도시에서 제가 요청을 보내도 만 하루가 지나기 전에 승낙 요청이 오는 거예요. 스님, 우리 집에 오세요. 전 스님 꼭 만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여행자들이 카우치 서퍼 여행자들이 되게 많잖아요. 많은데 그 중에서 스님은 별로 없는 거예요. 더군다나 선수행을 하고 있는 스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좀 희소성이 있었던 거예요. 실제로 카우치 서핑 이렇게 요청을 보내면은 많은 경우 그게 좀 수락되지가 않고 약간 좀 이렇게 답장도 안 오고 그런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근데 저는 제가 프로필을 꼼꼼히 살펴보고서 그 지역의 호스트들 중에 정말 수행에 관심이 있을 것 같은 이제 분들한테만 리퀘스트를 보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한 8, 90%로 이렇게 긍정적인 답변이 돌아왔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거를 보통의 여행자들은 이렇게 긍정적인 답변이 곧장 이렇게 잘 오지 않는데 제가 이제 농담 삼아서 이거를 이제 monk advantage라고 <laughs> 이렇게 외국인 친구들한테 말했던 것 같아요.